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번에 배틀그라운드에서 지드래곤 캐릭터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또 안 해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? 이게 지금 대충 계산해보니까 한 거의 17만원 돈 나오더라고요. 오케이, 자, 구매했습니다. 아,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거 따란. 오! 오! 와! 아니 12개 깠는데 나왔네? 야, 오! 지드래곤 탁 끼고, 와! 아, 여기 내 무대구만. 오케이, 여기가 바로 내 무대야. 허, 허, one, two, 차차차, three, four, 차차차. 얘네들 춤 안 춰줄 거야. 여기 이 새끼들 내 지드래곤 춤추길 기다리는구만. 알았어, 춤춰줄게. 춤춰줄게. <laughs> 응, 안 쳐줄 거야. <laughs> 잘 봐야겠다. 내리나 안 내리나. 지드래곤. 간지난다. 씨, 낙하산 봐. 뭐해, 뭐해? 저 뭐하는 거야 지금? 아니 뭐해? 사람 뭐해? 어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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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이. 응? 아니 이걸 이렇게. 뭐야? 아, 뒤에서 쏜 거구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 사람 살릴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? 예? 아니, 예? 팀을 버려? 지가 꼬라박고 팀을 버려? 팀을 버려? 팀을 버려? <laughs> 화면에서 존나 알짱거릴 것 같은데 이거. 뒤에 소리 났다. 뒤에 차 붙었는데? 아닌가? 차 붙었잖아.
자, 축하 공연. 자, 너무 걱정하지는 마. 보란듯이 살아볼 거야. 후회는 사치일 뿐이야. 다시 시작해볼게. 네 마음이 예뻐서 네 사랑이 고마워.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. 나 이제 목숨을 걸고. <laughs> 잠깐만. 아, 존나. 잠깐만, 이거 죽은 것부터 보자. 아, 씨. 아니, 지가 여기다 들이박아! 그 죽었거든? 아니, 지금 권지영이 누웠는데 지금 집도 안 먹고 그냥 가버려. 한번 봐보자. 아, 예, 좀 전에 죽었을 때 한번 화면만 봐보자. 내가 여기서부터 노래 불렀잖아. 너무 걱정하지는 마. 보란듯이 살아볼 거야. 차 어디 있는지 몰라. 다시
차
지금 우측으로 삥 돌았거든? <laughs> 차 소리 안 들려.
나 어제 또
상대 어디 있는지 몰라.
나 어제 또 슬펐어.
어? 이거.
왜 이런 바보.
아, 꼴 좋다, 씨. 찐득하게 쩔룩 실룩 찐득하게 콕 콕. 나 진짜 제대로 할게, 얘들아. 나 좀 빡 집중할게, 얘들아. 오케이. 야, 이거 너무 많이 내렸는데? 이거 좆됐다. 근데 낙하산 빨리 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최소 여섯. 오케이, 확인. 아, 씨. 총을 줘도 저걸 주냐. 제발.
안녕하세요.
야, 이거는!